야, 저렇게도 콤보가 들어가네. 아, 킹? 아, 킹스. Yes. 아, 좋다, 좋다. 형님들 혹시 이분 아시나요? 느낌이 초고수 같은데? <clears throat> 네네. 근데 형님들 대부분 구도로 해도 다 뭐지? 다 지켜주세요. 뭐 주신다고 하면은 아직까지 안 주신 형님들은 없어요. 잠깐만. 이분 그분 아니야? 아, 네, 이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그 있잖아요. 그 바이스 하는 분. 아이디 바꾸신 것 같은데? 아니요? 이분 누구였더라? 그 바이스 하시는 분. 아, 나 기억이 안 난다. 아, 이분 누구였더라? 기억이 안 난다. 아, 투네 링크는 제가 잠시만요. 그 채팅창에 그 5분마다 한 번씩 띄워놨거든요. 네, 거기 있어요. 네네. 2P분, 아, 1P분도 B등급이니까 잘 아시죠? 아, 이분 누구였지? 나중에 토네이션도 제가 그 고정 링크 해놓을게요. 잠시만요. 안 오시네. 잠깐만요. 이분, 잠깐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예전에 게임한 기록이 있거든요. 아마 아이디를 바꿨을 것 같아. 잠깐만요. 비주루 장인이었나? 비주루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잠깐만요. 비주루. 아, 이게 아닌데? 야, 저렇게도 콤보가 들어가네.
잠시만요. 누구였지? 아, 미니님. 아, 맞네. 맞죠? 미니님이구나. 아, 맞아. 이분 비주류 장인이, 비주류 장인. 예, 예. 아, 왠지 그 캐릭터 보니까 느낌 오더라. 예, 예전에 저랑 막 주거니 받거니 많이 했지. 아, 네, 가능하죠. 네. 아, 근데 형님, 혹시 죄송한데 실례 있나요? 근데 스타 하신 형님 아니에요? 네. 아, 이분 미니님이 아이디 바꿨구나. 그리고 왠지 익숙하더라, 캐릭터가. 잘하시지. 예. 아, 네, 미션 주세요. 미션 뭔데요? 아, 왜냐면 자꾸 스타에서. <laughs> 아, 저는 웬만하면 형님들 믿죠. 예, 믿는데 그래도 좀 혹시나 해가지고.
토마스 아니기야 다실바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미션 킹으로 all kill 만원? 킹으로? 아, 형님 킹이요? 아, 아니 철권 킹도 아니고 킹 오브 킹으로? 빡센 형님이시네. 아, 그니깐요. 하루 종일 킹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요? 아, 킹으로 근데 스타는 진짜 빡센데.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요 기억해 놓을게요. 네네. 요거 하고. 와, 킹? 와, 킹스.
네네. 형님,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쫄립니다. 예, 쫄. 코프 쫄. 코프 쫄. 예, 쫄았습니다. <laughs> 아니, 쫄리면 쫄린다 해야지. 예, 쫄. 예. 예, 형님, 죄송합니다. 예. 신기를 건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쫄. 예, 코프 쫄. 2만원? 형님, 근데 그거 하나 알려주세요. 뭐 등급은 뭐랑 해야 된대요? 아, B등급은 근데 아니 근데 B등급은 솔직히 지금 주캐도 지금 이런데 킹스트는 좀 빡세잖아요. 좀 약간 좀 그래도 좀 될만한 걸 해주셔야 저도 열심히 하지. 예를 들어서 뭐 축구선수한테 무회전으로 골대 윗포스트 연달아서 두 번 맞추라는 거랑 똑같은 확률 같은데. 나이스. 아, 잘한다. 네네. 그러니까 좀 형님들이 좀 밸런스를 조절해서 이거는 저도 좀 빡 집중하고 형님들도 봤을 때 재밌겠다 이런 걸 해야지. 뭐 너무 터무니없이 말도 안 되는 거 하면은 저도 그게 열심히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저도 이게 좀 가능성이 보여야지. 네. 아, 킹 고수예요? 네네. 아. 근데 이분은 근데 왜 아이디를 바꾸셨지? 원래 예전 아이디 진짜 오래 쓰셨는데. 형님, 그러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러면 요거 하고 이분이랑 하고 할게요, 네네. 예. 왜냐면 이분은 좀 잘하기 때문에 솔직히 킹으로 근데 스타기 힘들어요. 예. 예, C등급도 빡세겠다. 예. 아, 진짜요? 아, 아닙니다. 형님이 더 잘하실 수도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저요? 형님, 그럼 차라리 형님이 파케를 그거 하죠. 파케를 설치해가지고 킹 고수니까 형님 킹, 저 킹 골라가지고 맞다이 까가지고 미션 하면 안 됩니까? 예, 차라리 형님한테 킹 도전할게요. 예. 그럼 되지. 예, 제가 실패하면 깔끔하게 포기하고 형님이 킹 고수라 했으니까 형님 킹, 저 킹 해가지고 1대1 다이다이 어때요? 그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나이스. 아, 강발 깔아버리네. 네, 그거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 네네. 네, 파이트케이드 어차피 설치하는데 얼마 안 걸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설치해서 킹을 좀 보여주시면서 미션 주시는 게 좀 어떤가요? 네. 네네. 깔끔하게. 예. 그러면 형님 실력도 보여주고 미션도 뭐 방어도 가능하고, 예. 일석이조 아닌가요? 재미도 느끼고, 예. 형님의 실력을 이제 뽐낼 때가 있어요. 예. 지금 그래도 조금 보고 계시니까 형님 실력을 좀 뽐내시는 게 좀 어떤지. 예. 원래 네네. 왜냐면 원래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아요. 예. 근데 형님이 킹 고수라고 하니까 제가 가감하게 킹스타 한번 느껴볼게요. 킹 고수의 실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예, 긴장하면서 할게요. 네네. 와, 와, 잘한다. 예? 제가 킹으로 스타면요? <laughs> 누구 상대로요? 예? 누구 상대로요? 예, 일단 그걸 알려주세요. 정확하게. 예. 누구 상대로요? <laughs> 누구 상대로? 킹으로? 경진님이 코프님 킹스트? 아, 그러니까 저 킹으로 경진님 킹 스타면? 그거 일단 그럼 시도해볼게요. 할만할 것 같은데. 차라리 그게 낫다. 예, 예. 예, 갔어요. 예. 아니, 왜 그러냐면 저 저번에 스타 할 때도 자꾸 채팅을 이상하게 치시더라고요. 똑같은 말 또 하고. 예, 그래가지고 예, 신뢰가 안 갔습니다, 사실. 예, 형님도 보시면 알잖아요. 예, 좀 약간 어그로성 채팅도 좀 있어가지고 그러려니 했습니다. 아, 예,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 보고 계셨구나. 네네. 그거 하실 거예요? 예? 아니, 킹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것 같은데? 네.
형님 죄송합니다. 예, 제가 죄송했어요. 예. 예. 예, 킹 대 킹. 예. 네. 킹 대 킹. 네네. 일단 가능하시면 말씀 주세요. 네, 킹 대 킹. 아, 보여요. 네, 채팅창 보입니다. 네. 채팅창 보이는데? 내 채팅 안 보임? 네, 보여요. 잘 보입니다, 채팅창. 아, 나이스. 아, 와, 나이스. 와. 네네. 옛날 모습이 보인다고? 그게 무슨 말이죠? 아, 네, 맞아요. EP. 맞아요. EP. Yes. 아, 좋다, 좋다.
はい、死んでください。
와, 이걸 막아? 아, GG.
光 が。
졌다, 졌다. 잘하신다.